안녕하세요. 휴한비부동산 김대환 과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부천역에 위치한 신축, 신축 아파트입니다. 자, 보러 가실게요.
현관은 한샘 신발장 시공되었고요. 중문이 있어 단열, 방음에 좋아요. 주방창, 거실창 있어 환기성 좋고요. 광폭 거실은 남향이라 환하고 밝은 기운이 기분 좋게 합니다. 메인 욕실부터 보실게요. 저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데요. 벽 안쪽에 샤워기를 두어서 물틈이 적어요. 작은 방은 침대와 책상 들어가는 크기. 베란다 막힘없고 채광 좋아서 뽀송뽀송합니다. wainscoting과 대리석 아트 월 벽면. 그리고 바닥은 헤링본 마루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이고요. 거실 주방 일자형 구조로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주방 한샘 가구이고요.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 있고 식탁 놓을 수 있어요. 개수대 위로 창문이 있네요. 블랙 전기 레인지와 중간 타일이 세련되었습니다. 반살 파티션이 벽 쪽으로 이어지면서 감각적인 스타일을 만들었어요. 안방에도 무상 옵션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맞은편 부부욕실이 큰 편이고 창문이 있습니다. 작은 방에도 베란다 하나 더 있어서 드레스룸 겸 세탁실 하기 좋아요. 욕실창, 주방창 있어서 환기성 좋고 남향이라 채광 좋은 부천역 아파트입니다. 빠르게 분양되고 있어요. 이 층은 전체 쓰리룸 테라스 구조입니다. 오 층에도 테라스 세대 있고 고층에 포룸 복층 테라스 구조도 있어요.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